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재명 대표가 요즘 어떤 심정일까요? 화장실에 가서 혼자 거울 보고 웃고 있을까요? 떡이 입안에 들어왔다. 이제 입을 다물기만 하면은 그 떡이 목구멍을 넘어간다. 대권이 드디어 손에 잡혔다. 다른 한편 다 된 밥에 코 빠뜨릴라. 이렇게 조심하고 신중하고 자제를 요구하는 그런 메시지를 내는 이유가 거기 있을까요? 좀 따져보겠습니다. 여의도 정치판은 이미 조기 대선에 가 있습니다. 정치판이라는 게 항상 두서 걸음 이제 앞서가는 그런 경향을 보일 때가 있는데 벌써 조기 대선 국면이 열렸다고 보고 양쪽에서 어떤 선수가 등장할까, 누구한테 동아줄을 잡아야 될까, 뭐 이제 이런 여러 가지 자기 정치적 이해 득실에 따라서 아주 분주한 발걸음들이 이어지고 있을 겁니다. 광화문 광장, 여의도 광장의 이런저런 집회와 시위가 주말 동안 잇따라 이어지고 있지만, 그리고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 심판이 시작됐지만 그와 전혀 별도로 여의도의 정치판은 이미 대선 국면으로 분주한 발걸음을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한편으로 그것은 제가 보기에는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않는데 김칫국부터 마신다. 뭐 그런 국면도 다분히 있습니다. 그런데 정치인들의 특징이 자기 입에 떡이 들어오든 말든 일단 김칫국부터 두어 사발 들이키고 보는 그런 습성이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헌법재판소 심판 과정이 절대 만만치 않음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대통령이 결국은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소추안이 인용될 것이다. 윤석열 대통령 실각, 이것을 기정사실화하는 그런 분위기마저 감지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소추안이 인용이 되면은 이제 60일 이내에 대통령 선거가 치러지는 만큼 지금 다들 발바닥에 땀이 나도록 그렇게 뛰어다니는 모습도 일부 보입니다. 현재 지지율 자체만 놓고 본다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대통령직에 가장 가까이 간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최근에 조원 CNI 그다음에 스트레이트 뉴스 의뢰로 나온 여론조사를 보면은 이재명 대표 혼자 48% 대권 지지율을 받고 있더라고요. 이제 혼자서 50%에 육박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일단 시청자 여러분께서 이 여론조사 기관에 대한 신뢰도를 어느 정도 가지고 계신지는 별도의 문제로, 일단 그 자체 수치로서 50% 가까이 나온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지요. 그러니까 이런저런 지금 그 계엄 국면, 탄핵 국면, 이거에 혜택을 많이 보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정치 분석가들은 지난번에 박근혜 전 대통령 그 탄핵 정국하고 비교들을 합니다. 그때하고 비교했을 때 당시에 문재인 그 대권 후보도 다자간 그 여론조사 구도에서 30% 정도에 머물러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이재명의 40%대 지지율은 상당한 것이다 라고 봐야 되는 거고, 여권에 있는 모든 대권 후보들의 지지율을 다 합한 것보다 이재명 대표 혼자 얻고 있는 지지율이 훨씬 앞서 있다. 따라서 그것을 세 글자로 하면 대세론, 대세론. 차기 대통령 당선인의 얼굴은 이미 굳어있는 것 아니냐. 이제 그런 얘기들을 민주당 쪽에서 되게 조심스럽게 꺼내고들 있습니다. 그 대세론이 이제 막 형성이 됐다. 이제 이런 것이지요. 아무튼 이 탄핵 정국 속에서 이제 이재명 대표의 지지율이 계속 올라왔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재명 대표 뭐 개인적으로 사법 리스크를 포함한 여러 가지 악재가 있는데 그것조차도 그 이재명 지지율 상승을 가로막지는 못했다. 이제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되도록이면 웃는 얼굴을 카메라 앞에 안 보이려고 조심하고, 또 당직자들, 당 지도부의 절제, 차분함 이런 것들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이재명 대세론이 나오고 있는 이유를 몇 가지만 요약을 해 본다면, 저는 뭐 별로 여기에 동의할 수 없는 그런 분석들도 있긴 있습니다만, 첫 번째는 정권 교체론이 국민적 합의 수준에 이르러 있는 것 아니냐, 이제 그런 분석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윤석열 정부는 이미, 그리고 그 윤석열 정부를 탄생시킨 국민의힘은 이미 차기 이 정부를 이어받을 자격을 상실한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것이죠. 그래서 국민들이 정권 교체에 대한 합의가 있다. 계엄, 그리고 뭐 그때 있었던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한 군 장성들의 뭐 여러 가지 증언들, 그 다음에 그 뒤 뭐 수사기관 수사에 응하지 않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의 태도, 이런 것들이 마치 종합 세트처럼 윤석열 정부와 그 집권당에 대한 실망감으로 이어지고 있다. 그래서 그것은 이제 정권 교체론이 국민적 합의다. 뭐 이런 제가 봤을 땐 상당히 섣부른 그런 판단들이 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잘 아시는 것처럼 지난 1년여 동안 민주당 내에는 이재명의 경쟁자가 없습니다. 지난번에 문재인 대권 후보가 대권 도전을 막 시작했을 때만 해도 박원순 서울시장, 뭐 안희정 충남지사 이런 경쟁자가 이제 문재인 후보 때리기에 앞장서곤 했었는데 지금은 없다. 그리고 이른바 삼김삼총이라는 말 쓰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재명 대표에 대한 잠재적인 경쟁자 삼김 누구냐? 김동연 경기지사, 김경수 전 경남지사, 김두관 뭐 이런 이름들. 그 다음에 삼총은 누구냐? 총리를 지낸 사람들, 이낙연, 정세균, 김부겸. 그래서 이 여섯 사람을 삼김 삼총, 그 이제 이재명에 대한 잠재적인 경쟁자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사람들이 지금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계제가 아니다. 지금 자칫 이재명 대표를 비판하고 흠집내는 목소리를 냈다가는 윤석열 정부에 동조하는 것 아니냐, 국민의힘에 동조하는 것 아니냐, 이제 이런 비판을 받을 그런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지금 목소리가 거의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이재명이 아니라 이재명의 민주당이 된 지는 오래됐고 심지어 이재명을 민주당의 아버지라고 부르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재명 대세론의 세 번째 근거로는 국민의힘의 가장 앞선 주자였던 한동훈 전 대표가 추락했다. 대선 국면이 본격적으로 시동이 걸리면 한동훈 전 대표가 국민의힘 후보로서, 보수 진영의 후보로서 컴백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한동훈의 컴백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이 세상에 불가능한 게 어디가 있겠습니까? 네, 정치는 생물이라 매일매일 새롭게 깨어나는 측면이 있는데 한동훈 또 당심과 또 국민 여론이 한동훈을 다시 불러내면 올 수도 있다. 이런 여론도 많이 있고 저희 애청자들 중에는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한 강력한 지지 팬덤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다는 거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한동훈 전 대표가 다시 돌아올 수 있을 것인가는 가능성이 50대 50이다. 이런 분석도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그 한동훈 후보를 빼면 또 누가 있을까? 정치권에서는 유의미한 후보군이 형성되지 못하고 있다. 그런 말도 들리는데, 그러면 오세훈 서울시장, 홍준표 대구시장, 이런 또 안철수 의원, 이런 분들은 섭섭하게 생각할 거고, 이제 그런 분들은 이미 캠프를 꾸리고 있다. 이런 말도 들리는 마당인데요. 그러지는 않을 겁니다. 다만 조금 더 참신하고 혁신적인 얼굴은 안 보인다. 이런 얘기도 있고, 가령 오세훈 서울시장이 최종적으로 국민의힘의 후보가 된다 한들, 이른바 국민의힘 쪽에 있는 그 김건희 여사 리스크, 그리고 명태균 리스크, 그리고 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안이 헌재에 올라가 있는 그런 탄핵 국면을 고스란히 등에 지고 대선을 치러내야 되는 그런 부담도 있다. 그런 것이 과연 그 보수진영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에게 수도권 유권자들이 표를 줄 것인가, 이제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까지는 어떻게 보면 이제 민주당 쪽의 대세론이라고 한다면 전혀 그렇지 않다. 가봐야 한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이재명이 유리한 건 사실이지만 이재명의 호감도가 높아진 건 절대 아니다. 여전히 이재명에 대한 비토 세력, 비호감도, 이건 여전히 50% 가까이 고스란히 유지가 돼 있다. 이재명의 지지율이, 이재명의 경쟁률이 높아진 것은 본인이 호감도가 높아진 것, 본인을 좋아하는 유권자가 많아진 것이 아니라 다분히 외부적인 요인 때문이다. 앞으로 그 외부 요인이 어떻게 바뀌느냐에 따라서 이재명의 지지율은 크게 up and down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예를 들어 한국갤럽 여론조사에 따르면 지금 이재명 신뢰 41%, 불신 51%. 그러니까 이재명에 대해서 신뢰보다는 불신이 무려 10%포인트가 높습니다. 이재명에 대한 비호감도, 혐오감, 이건 절대 바뀌지 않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그 일부 유권자들의 정치공학적인 전략적인 판단이 일시적으로 민주당 쪽에 기울어 있을 뿐 그것이 곧바로 이재명 대세론을 지탱하는 힘은 될 수 없을 것이다. 대권을 차지하려면 자기 지지 세력뿐만이 아니고 중도 확장이 절대적으로 필수적입니다. 이제 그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이재명 대표가 자신에 대해서는 뭐라고 했느냐. 총량으로 보면은 저는 보수 색깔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뭐 이런 말도 하고, 민주당에 대해서도 민주당이 중도 보수에 가까운 정당입니다. 뭐 이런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아까 말씀드린 한국 갤럽 조사를 보면은 중도층에서 이재명을 신뢰한다 42%, 신뢰하지 않는다 49%. 중도층만 따로 떼내고 봐도 이재명한테는 매우 불리한 그러한 여론 지형도가 형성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아무튼 이재명이 스스로의 힘으로 지지 세력만으로는 절대 대선을 이길 수 없다. 그것에 결정적으로 작동하는 요인은 이재명에 대한 비호감도다. 그 다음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사법 리스크, 그 중에서도 선거법 위반. 1심 11월 15일 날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 나왔지 않습니까? 정해진 조희대 대법원장이 강조 또 강조했던 633 법칙에 의해서 3개월 이내에 항소심, 그로부터 3개월 이내에 대법 판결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공직선거법 위반 항소심은 2월 중순, 대법원 판결은 5월 중순에 나와야 되는데 선거법 2심 판결, 그것이 당선 무효형으로 나오면 이재명 대세로는 갑자기 와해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관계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선거법은 판례가 엄청나게 많아서 앞선 판결이 잘 엎어지지 않는다. 2심에서도 유죄가 나올 경우에 지금 이재명에게 쏠려있는 중도, 무당층 이 지지자들이 우르르르르르 떨어져 나갈 것이다. 이제 그렇게들 보고 있습니다. 특히 이 중도층 유권자들은 정치인의 이 사법적 흠결에 대해서 아주 냉소적입니다. 그리고 사법적 판단을 존중하는 그런 태도를 보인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 계엄 선포 국면, 탄핵 국면, 지금 이재명 대표에게 호재인 건 맞고 그것이 지지율 상승의 요인이 되고 있는 것 같기는 하지만 이 주간조선에 이번에 그 나와 있는 이 분석 기사, 제가 지금 쭉 인용을 하고 있는데요. 김회권 기자가 쓴 이 내용을 보면 그걸 이런 재미난 표현을 썼습니다. 단기 수익이다. 중장기 수익이 아니라 단기 수익이다. 언제 또 추락할지 모른다. 그래서 이게 이제 오늘이 12월 이제 하순으로 넘어가는 12월 22일인데요. 새해가 밝으면 이게 그대로 유지될지 아닐지는 누가 알겠는가? 이런 결론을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